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로 인해 어려운 삶의 순간에서 기적적으로 상황이 전환되는 때를 만나게 될 때, 우리 모두는 기쁨으로 넘쳐나 삶 속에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때가 있어요. 기도는 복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간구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기도가 개인의 필요를 넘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확장을 위한 강력한 도구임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기도는 복음이 증거될 길을 열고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끄는 힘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마땅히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함과 명철함을 구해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기도는 우리가 복음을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통로입니다. 고아의 아버지 조지 밀러는 고아들을 위한 더 넓은 건물이 필요하다고 느꼈을 때 그 필요를 오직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그는 몇 년에 걸쳐 수많은 편지를 통해 사람들에게 건축 기금을 요청하는 대신 오직 기도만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수십만 파운드에 달하는 막대한 건축 기금이 필요한 시점에 정확히 채워지는 경험을 수차례 했습니다. 이 돈은 익명의 기부자들, 심지어는 멀리 떨어진 나라의 사람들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실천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습니다. 기도로 승리하세요.